이거는 제가 꼽은 영상입니다. 여러 청문회가 있는데 통일부 장관 후보 청문회에서 정동영 후보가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아주 일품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 보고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죠. 자, 봅시다.
북한의 무인기나 유인기나 인공위성이나 보내어서 북한의 동향을 살피는 것이 불법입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무인기로 정찰하는 것은 안 되는 겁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앞으로도 정찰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안 되냐고.
계엄의 수단으로 쓰려고 한 그 의도가 너무 천인공노할 일입니다.
아니, 의도는 북한이 어떤 동향을 보이고 있는지 전혀 관찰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인공위성도 있고 고고도 정찰 위성도 휴민트도 있고
대화와 선언과 외교만으로 항구적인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신다는 겁니까?
핵무력의 고도화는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정부 때 이루어진 일입니다. 거기에 대한 반성부터 선행돼야 합니다.
그럼 북한 정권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핵무기를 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한다는 뜻입니까?
민주정부 때 북의 핵 위협은 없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최악의 업적은 북이 전술핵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언술을 윤석열 정부 때 한 겁니다.
북한이 총을 가지고 있는데 총을 쏘지 않겠다고 말하면 총을 쏘지 않는다고 확신하라는 뜻입니까?
언수가 아니라 언술.
총을 쏘라고 계속해서 자극하고 도발한 것이 윤석열 정권입니다.
그럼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그에 대응하는 무기가 필요하다. 사실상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현실적입니다. 핵무기를 어떻게 갖습니까, 우리가? 동맹을 깰 생각입니까?
껌뻑껌뻑.
미국을 어떻게 설득합니까?
저렇게 마무리됐는데. 자, <laughs> 자막, 우리 자막 붙일 때 급하게 붙이다 보니까, 예.
음.
중간에 언수라고 나온 대목은 언술이었어요.
언수기. 네.
예. 자, 박수 한번 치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겸손은힘들다.
힘들다 권민정이었습니다.
격이 달라도 한참 다른 정동영 통일부 장관 another level입니다. 동의하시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